안녕, 여기는 이탈리아 바리 근처에 있는 마테라라는 세계 유네스코로 지정된 마을이고요. 여기 보면 이제 카파도키아 마냥 동굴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아까 영상 찍었었던 이제 마테라? 거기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 이제 어느 정도 집을 짓고 사는 집이고요. 여긴 벽돌로 지었고, 아까 앞으로 돌릴게요. 네, 아까 봤던 산맥에 동굴을 지어놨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조금씩 저 올라가고 있죠? 여기 움직이는 거. 여기 이렇게 길이 있는 게 트레킹 코스고요. 저기 지나가는 다리도 있고, 여기로 내려가는 방법은 지금 바로 이 계단이에요. 지금 또 내려가네요. 여기서 이렇게 딱 건너가서 이제 여기 이 도시를 보는 그 야경이 정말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경을 딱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박물관을 갈지 야경을 볼지 고민이 되네요. 이게 여름에는 이게 좀 그나마 이제 늦게 지는데 겨울이라서 빨리 지니까. 사실 뭐 이것도 진짜 아름다운 광경이긴 한데 이제 슬슬 또 다시 유럽병이 도지는가 봐요. 온 지 얼마 됐다고. 그래도 굉장히 이쁜 곳입니다. 날씨도 좋고요. 아까 구름 한 점 없었는데 좀 구름이 조금씩 생기네요. 그럼 안녕.